예, 이제 예측의 영역 다시 돗자리를 깔면 이제 예능 프로 돌 겁니다. 지금일지 이제 경선 시작되는 시점일지 모르겠으나 안철수 효과를 본인도 누리려고 하겠죠. 그리고 이 그 예능 효과를 이미 톡톡히 누린 수혜자이기도 하잖아요. 이재명은 동고동락이라는 프로였나? SBS. 그렇기 때문에 예능 프로 쭉 돌 거고요. 나갈 수 있는 프로가 옛날, 그러니까 시사 예능이 많이 없어지긴 했죠. 썰전도 문 닫았고 종편의 시사 예능도 예전처럼 인기가 없고 공중파 예능만큼의 효과도 없기 때문에 공중파 예능을 나갈 확률이 매우 큽니다. 프로그램 뭐 예측 좀 해볼까요? 나간다면 어디 어디 나갈 수 있을까요? MBC 같은 경우는 라디오스타 정도 나갈 수 있겠죠? SBS는 뭘 나갈 수 있을까? 미운 우리 새끼에서 이제 우리 자 빼고 미운 새끼에서 나갔으면 좋을 것 같은데 패널 거기 연예인 패널 하나씩 부르잖아요. 그렇지, 그것이 알고 싶다 나가면 제일 좋은 거지. 물론 그것이 알고 싶다 나가면 제일 좋은 건데, 아, 놀면 뭐하니는 절대 안 될 겁니다.
그런데 말입니다.
놀면 뭐하니 나가면 어후, 그 후폭풍을 어떻게 감당해. 어후, 네. 그것이 알고 싶다 나가면 제일 좋겠고, 미운 우리 새끼 우리 자 떼고 그냥 미운 새끼 나갔으면 좋겠고요. 네. KBS는 뭐가 있을까? 뭐 손주가 있으면 슈퍼맨이 돌아왔다 정도 나갈 수 있을 텐데 모르지. 급하게 하나 만들어 와라라고 애들 자기 자식들한테 또 이야기할 수도 있고, 이재명이라면 입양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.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. 강아지를 아직 키우고 있었다면 거기 나갈 수 있죠. KBS의 그 강형욱 선생님이 나오시는, 개통령께서 나오시는 개는 훌륭하다, 개훌륭, 거기 정도 나갈 수 있을 텐데 지금 그 키우던 개는 안 키우죠. 모르지, 또 거기 나가려고 한 마리 또 키울지. 그럴 수도 있을 것이다. 어디든 예능 나갈 수 있는 예능은 다 나갈 것이고, 그리고 나가기 위해서 광고 엄청 줄 것이고, 이미 거기도 광고 주죠. 경기도에서 맛있는 녀석들. 맛있는 녀석들 나갈 수도 있겠네. 이름을 바꿔야 되는데 맛있는 녀석들이라고 하면 안 되고 그냥 합치면 좋겠다. 그 개는 훌륭하다와 맛있는 녀석들 합치면 좋겠네요. 네. 그렇게 합친 제목으로 나가면 좋겠는데 어쨌든 예능 나와도 역효과 날 텐데 물론이죠. 근데 이재명은 그걸 몰라요. 경찰청 사람들. <laughs> <laughs> 그렇죠. 경찰청 사람들이 있으면 거기 나오면 제일 잘 어울리는 그렇죠. 나올 수 있죠. <laughs> 그래요. 경찰청 사람들 나오면 제일 좋겠네. 어디 나오면 웃길까? 사랑과 전쟁. 사랑과 전쟁. 아, 맞네. 사랑과 전쟁. 아, 그치. 사랑과 전쟁 나왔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그 아직 해요? 사랑과 전쟁? 없어졌잖아. 뭐 리부트 하면 되지. 사랑과 전쟁 리부트 하면 되지. 이혼하고 나혼자산다. <laughs> <laughs> 이혼하고 나혼자산다도 웃기네요. 아, 그렇습니다. 아무튼 그런 닥치는 대로 다 나갈 거다. 고르고 골라서 나가기도 하겠지만 각 방송사의 대표 하나씩은 나갈 확률이 매우 크다. 아, 그 아내하고 나오진 않을 것 같고요. 이번에는. 네. 공순자라는 사람이랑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. 혼자 나오려고 할 겁니다. <laughs> 이혼하고 노래 연습하고 복면가왕 나올 것 같다고요?
얼굴을 공개해 주세요.
아, 근데 그 복면이 낙지면 웃기겠다. <laughs> 낙지나 문어 같은 거 쓰고 나오면 웃기긴 하겠다. 아, 나는 자연인이다. 아, 생각 같아선 정글로 보내고 싶네요. 정글의 법칙 아직 하나? 김병만 그 정글 보내서 악어 사냥도 시키고 악어와 <laughs> 배틀도 시키고 조스와 그 남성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막 맨손으로 상어 때려 잡는. 아, 오케이. 약속 하나 하겠습니다. 정글의 법칙 나가서 악어하고 1대1 격투 10분 이상 하면 저 이재명 지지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새끼 악어는 안 돼. 크로커다일 굉장히 큰 2m 이상 되는 혹은 2m 이상 되는 상어 맨손으로 때려잡으면 저 이재명 지지합니다. <laughs> 네. 정글의 법칙 제작진 여러분 들으셨다면 꼭 해주시고요. 네. <laughs> 출발 비디오에서 아수라로 홍보하라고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센스. 아, 그렇습니다. 아, 예능 돌 거고요. 네, 뉴스는 계속 나올 거고 시사 예능이야 말할 것도 없고요. 이게 뭐 하는 겁니까? 국민의 피 같은 돈, 경기도민의 피 같은 혈세로 홍보비 펑펑 200억 이게 웬 말이야.